안녕하십니까. 아, 그동안 이제 제가 에스케이바이오팜, 두산중공업, 막 인터플렉스 이렇게 세 종목을 어, 추천했는데, 아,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이 추천할 때 그 좀 더 중기적 관점에 추천하는 거니까, 예. 어, 최근에 이제 두산중공업은 이제 좀 그래도 올라갔습니다. 원래 일 단계 상승 후에 반락을 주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다시 오를 때, 아, 일반적으로 다시 오르는 경우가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됩니다. 예, 확률상으로. 지금 장 자체가, 아, 저는 이렇게 봐요. 상당히 어려운 장이다. 아, 왜냐하면, 어, 어떤 그, 어떤 종목이 상승할 때 지속성을 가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. 그냥 빠른 순환매로 일관하고 테마도 그날그날 바뀌기 때문에 이런, 이런 장에서는 가급적이면 그 오랫동안 횡보하고 그동안 빛을 못 봤던 종목에다가 조금 중기적 관점에서, 어, 묻어두기 투자가 더 유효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. 예. 오늘, 오늘 제가 추천할 종목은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. 에이비엘 바이오. 이 종목이 그, 사실은 코로나 때 별 이득을 못 봤어요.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제약바이오에서 어느 쪽을 주로 포커스를 두냐면은 코로나 바이러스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, 예, 그쵸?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. 뭐, 왜냐하면 이미 그것도 일 년 내내 그 테마로 움직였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안에서 코로나 관련하지 못한 주식들은요, 그 일 년 동안 어떻게 했다? 주로 횡보를 했습니다. 예. 또는 뭐 횡보 내지는 하락 추세로 갔기 때문에, 어, 저는 이제 코로나 관련보다는, 음, 오히려 비코로나 관련주 쪽에서 우리가 종목을 잡아야 되지 않겠느냐. 그 중에서 이제 항암 쪽이 있고요. 예, 항암, 항암 쪽이 있습니다. 항암 쪽. 근데 알다시피 이제 항암제 관련주들은 그 사실은 그 우리나라 어떤 그 바이오 기술로 항암제를 개발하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얘기 중 하나인데, 제가 에이비엘 바이오 추천하는 게 뭐냐면 이 종목이 이중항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테마 자체는 상당히 싱싱하다. 다만 코로나랑 아무 관련이 없다 보니까 아, 득을 못 본 겁니다. 근데 어쨌든 이중항체, 이중항체에 관련한 회사는 그 전 세계적으로 몇 개 안 돼요. 예. 그 중에서도 제가 볼 때 에이비엘 바이오가 좀 더 독보적 기술적, 기술력이 있지 않겠냐 보여지고, 어, 이제 이중항체다라는 건 뭐냐면요. 면역, 면역 항암과, 면역 항암과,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이제 우리 body를 그 암에 잘 안 걸리도록 그 면역을 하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킬하는 게 있어요. 킬하는 게. 예, 암 세포들을 찾아 죽이는 거. 이거를 더블로 한다는 얘기예요. 면역 항암과 킬하는 걸, 이 기능을 더블로 한다. 그렇죠? 어. 그러니까 면역 항암제가 있고 킬링 항암제가 있고 이거를 더블로 한다. 이, 이, 이 회사가 이중항체인데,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이 항암제 쪽에서 가장 그 새로운 기술이고요. 근데 아직 이제 이게 실용화되는 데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지 않겠느냐. 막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 항암, 항암에서 이중항체 쪽으로 어느 정도 그 기술적인 회사가 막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. 예.
막 그런 면에서 어차피 바이오는 그 테마로 해서, 테마로 해서 누군가가 땡겨야지 가는 종목들이 많아요. 어, 그렇다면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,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 쪽에서 이제 뭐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서서히, 서서히 그 어떤 세력들의 관심이 이 에이비엘 바이오의 어떤 이중항체 재료에 포커스가 맞춰지지 않겠느냐. 그리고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 딱 움직이면요, 파멥신, 그 다음에 또 에이비엘 관련, 이 이중항체 관련주들이 은근히 많아요. 그래서 또 뭐가 있더라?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네, 네. 하여튼 그래서 어, 앱클론, 아, 앱클론, 예, 앱클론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기타 한 또 두세 개 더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항암제 움직일 때 에이비엘바이오를 땡기면서 얘들이 부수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효과도 분명히 저는 어, 구할 거라 봅니다. 다시 말해서 세력들이 주가를 이렇게 만질 때 어떤 한 종목을 땡기면서 옆에 동일한 테마주들을 같이 미리 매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한 종목만 땡기면서 다른 종목들은 따라서 올라가니까 거기서 이득이 좀 있다 이 얘기죠. 아, 기본적으로 그 우리나라 장에서 중소형 개별주들은요, 어, 테마, 테마하고 수급이 맞아야지, 예, 오는 경향이 많습니다. 아, 최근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윤석열 관련주들 뭐 이런 것도 오르고 오르고 이런 것도 올랐다 또 떨어지고 떨어져서 이제 잊을만 하면 또 오르고 이런 식으로 어떤 그 테마주들의 특성은 수급 가지고 좀 이렇게 장난을 치는 게 좀 있는데, 음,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항상 그 오랫동안 행보한 종목, 응? 오랫동안 행보한 종목에 뭐 관심을 갖는 것이 맞다 봐요. 예를 들어서 에이비엘바이오가 사만 원에서 쭉 나서 이제 현재 지금 이만 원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주봉을 보셔도 그렇고 꽤 오랫동안 옆으로 행보가 있습니다. 이게 만일에 장이 나빠서 추가 하락을 딱 한다. 예를 들어서 뭐 만 한 오천까지 하락한다. 쭉 빠질 수도 있어요. 어, 장이 워낙 나쁘면. 근데 여기서 빠졌다 할 때 이거, 이거 더, 더 센 반등으로, 이, 이, 그러니까 더 센 반발 반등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천이십 년도 어, 삼월장을 기억하시면 돼요. 이천이십 년 삼월 달, 삼월에 중소형주도 이렇게 다 쭉 흘러내렸지 않습니까? 쭉 빠질 때 그 다음에 이, 여기서 흘러내린 거 폭에 거의 더블 이상 올라왔습니다. 그런 식으로, 어, 중소형주의 그 매력은 뭐다? 음, 돌릴 때는 또 그만큼 많이 올라간다는 거예요. 예.